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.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 오너라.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. 소련 공산주의의 창시자인 레닌은 이런 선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우리는 무엇에든지 어떤 조건을 따지는 사람은 당원으로 받아들이지 않을 것입니다. 이 말은 함께 가야 하는 사람들이 이런저런 이유를 들어 조건을 따진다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기 때문입니다. 갈릴리 제자들을 보시고 나를 따라오라고 하신 주님은 우리를 보고 쫓으라고 하십니다. 만일 우리에게 이러한 주님의 요청을 거절하게 하는 무엇이 있다면 마땅히 그 조건을 거절해야 할 것입니다. 또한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일에 버려야 할 것이 있다면 주저하지 않고 버릴 수 있는 용기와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. 우리들의 손안에 무엇인가 쥐고 있다면 우리는 그 손으로 새로운 것을 잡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. 만일 우리들의 손안에 기존에 무엇인가가 있다면 새로운 것에 대한 확신을 먼저 가지고 지혜롭게 판단 후에 과감하게 손을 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. 우리들의 삶에서 주님을 따르는 일에 돌아서게 하는 것이 있다면 서둘러 그것에서부터 돌아서야 합니다. 그 용기의 결단이 우리들의 삶을 구원의 소망으로 채워줄 것입니다. 오늘 하루 주님의 사람이 되는 일에 주저하지 않는 결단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사랑하는 주님, 우리를 여전히 초청하시고 계시는 주님의 음성에 즐거운 순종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